이번에 새로 개봉한 자유의 포효 이를 보려면 그 당시 역사를 참고해야 합니다. 때는 2012년 2월 운명의 그림자가 준민제국을 덮쳤습니다. 찬족 부장 2명이 선의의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준민제국 사람들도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이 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블루스크는 결국 망했지만 또 다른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제1공화국의 침공입니다. 이유는 블루스크가 패망하고 준민제국 국경선 남쪽에는 제1이 북쪽에는 통진제국이 점령하였습니다. 이로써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북부의 통진제국은 경제 발전으로 여유롭고 부유한 삶을 살았지만 제1이 점령한 남부는 달랐습니다. 남부의 점령지는 군주인 정주산이 관리하게 되었는데 10평도 안되고 보온도 안되는 집에서 3가족이 함께 살 정도로 비참했습니다. 남부의 점령지 군주인 정주산은 시위와 반정부 세력을 인정하지 않고 탱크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멀쩡한 제1제국 시민들을 말을 못하는 환자로 만들어 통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주산 군주는 반정부 세력을 거대한 운동장에 불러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제1공화국의 30% 인구를 다시는 통진제국으로 넘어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